고구마 경기를 보인 홍명보호의 비난의 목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 김민재가 관중들과 대치 상황을 벌이는 모습까지 공개돼 사태가 일파만파 커지고 있죠. 특히 김민재는 손흥민이 관중을 향해 차렷경례를 외치고 선수들이 모두 인사를 할 때도 홀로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홍명보 사태로 선수들까지 혼동이 오는 상황이죠. 이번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응원의 목소리보다 야유가 터져나왔는데 홍명보가 감독으로 처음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 이번 팔레스타인과 승부를 놓고 경치를 펼쳤는데 경기장을 찾은 육만 명의 관중들은 돈다발을 던지고 야유를 보내는 등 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에 대한 강한 비판을 드러냈죠. 이번 경기에는 관객석이 곳곳에 텅텅 빈 모습이 보이기도 했는데 홍 감독의 고액 연봉을 뜻하는 오만 원권 돈다발이 흩뿌려지기도 했고 정몽규 나가를 외치는 관객석의 목소리도 들려왔죠. 결국 우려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는데 대한민국 축구팀이 팔레스타인을 상대로 무승부를 거둬 경기력 개선이 시급한 모습이 연실 드러났죠. 피파 랭킹 구십육 위인 팔레스타인을 상대로 영 대 영 무승부를 벌인 것인데 경기를 앞두고 한국의 압승을 기대했던 것과 달리 아쉬운 경기력을 보인 것이죠. 특히 한국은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초호화 멤버가 합류했는데 팔레스타인엔 이렇다 할 유명 선수가 없었죠. 게다가 팔레스타인은 상황도 굉장히 좋지 못했는데 이스라엘과 전쟁 여파로 인해 자국 리그가 중단된 상태였고 한국과 경기를 앞두고 말레이시아에서 훈련을 하는 상황이었죠. 선발 선수 열한 명 중 여섯 명은 소속팀이 없는 상태였는데 이날 한국은 답답한 경기력을 보인 것이죠. 이번 무승부로 인해 홍명보 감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더욱 커지고 있는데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등 월드 클래스 선수들을 기용했음에도 전술적인 방향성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게 대책이 시급해 보인다는 평가죠. 홍명보 감독은 경기 후 삼 차 예선 첫 경기를 승리하지 못한 것에 죄송하게 생각한다. 첫 한 추를 잘 끼워야 하는데 아쉽다라며 이강인, 손흥민, 황희찬 등을 활용하는 것은 우리 팀에 있어 굉장히 중요하다. 더 좋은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코칭 스태프들의 숙제라고 생각한다. 방법을 잘 찾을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라고 총평을 남겼다. 이날 야유세례가 터져 나온 것에 대해 이강인과 김민재 또한 말문을 열었는데 홍명보 감독에 대한 야유세례가 터져나온 것에 대해 이강인은 솔직히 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서 많이 안타깝고 아쉽다. 감독님의 첫 경기였는데 응원보다 야유로 시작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 선수들은 백 퍼센트 감독을 믿고 따라야 한다. 감독이 충분히 좋은 축구를 할 수 있게 만들 것이라고 믿고 있다고 전했죠. 김민재는 경기를 마치고 관중석 쪽으로 다가가 팬들과 대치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는데 김민재가 팬들이 있는 관중석으로 다가가자 팬들은 김민재를 향해 박수를 쳤는데 김민재는 굳은 표정으로 양손을 들어 자제해달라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고 팬들에게 무언가 말을 건넸죠. 당시 김민재는 팬들에게 부탁한다고 두 번이나 요청한 후 자리를 떴다고 하는데 경기 중에 간간이 나왔던 협회를 향한 비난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한 것으로 보이죠. 김민재는 인터뷰에서도 그냥 선수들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며 사실 우리가 처음부터 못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 못하기를 바라고 하시는 부분이 아쉬워서 말씀드렸다고 전했죠. 하지만 이 행동으로 팬들의 원성만 키운 꼴이 됐는데 오죽하면 주장 손흥민이 민재처럼 경기 후 팬들과 부딪히는 등의 모습은 다시 나와서는 안 된다고 말했죠. 이번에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비조 사 위에 그쳤는데 이대로라면 월드컵 본선행마저 어려워지는 상황인데 결국 두 달 전 박지성의 말처럼 홍명보호의 출항은 야유와 비판 걸개로 얼룩진 모습 디그디였죠. 선수단도 흔들리는 모습이었는데 당시 박지성은 한국에서 축구를 시작했고 여전히 축구계에 있으나 우리가 이것밖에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다고 현 사태를 꼬집으며 팬들의 지지를 받지 못할 홍명보에 대해서도 우려의 목소리를 냈었죠. 박지성은 새 감독이 왔을 때 큰 기대감으로 시작하는 게 대부분인데 이런 상황에서 시작하는 감독은 솔직히 처음이라며 프로 스포츠에서는 결과가 중요하고 결과가 과정을 이기는 때가 많다는 것도 안다. 하지만 이번 사안은 너무 커서 결과가 상황을 바꿀 수 있을지는 가늠되지 않는다라고 말한 바 있죠. 결국 박지성이 우려했던 지지 못 받는 감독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면서 현재 선수단까지 흔들리는 모습이죠. 손흥민은 경기 중에 옷을 얼굴에 파묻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살짝 멘붕이 온 걸로 보이죠. 이런 상황에서도 홍명보는 my way를 이어갈지 정말 궁금하네요.